아, 제 이름은 김명민이고요. 나이는 한국 나이로 서른 살이고 지금 어, 그리피스 컬리지에서 간호학과 일 학년 diploma를 마치고 이 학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어릴 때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호주 유학을 생각을 하긴 했, 했고 그때부터도 이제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의료 쪽으로 간호나 뭐 약사, 의사 이런 거 다 생각했었는데 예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늦게 왔어요, 호주를.
음,
아무래도 이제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이제 그리피스는 삼 년이면은 끝나고 어, 저는 그리고 간호사라는 직업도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제 어, 좀 제가 운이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이제 COVID 때문에 정말 지금도 일자리 같은 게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렇죠.
예. 그래서 이제 그런 일자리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았고 뭐 제가 듣기로는 임금도 되게 괜찮고, 예, 그래서 여자가 하, 여자가 하고 또 영주권까지 생각하기에는 간호사가 제일 좋은 직업이었다고 생각해요.
어, 그럼요. 음,
원체 저의 입장에서는 칼리지에서 너무 선생님들 너무 좋았고 그 러닝 어드바이저라고 학교 그 에세이나 이런 거 도와주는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뭐 head teacher나 이런 어, teacher들 만나는 것도 scheduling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네, 제가 만약에 제 지인이 여기 일 학년으로 온다면 아무래도 그 uni 일 학년보다는 college diploma 통해서 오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.
음, 음, 음.
네네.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요.
아,
네. 수업은 아이엘츠 overall 한 육 점 오 정도 받으셔도 어느 정도 반 정도는 따라가는데 문제 없고, 그리고 뭐 친구들이랑 계속 이제 같이 물어보고 하면서 하면은 되는 거니까 수업을 따라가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데, 이제 과제는 에세이, 에세이 정말 진짜 저는 일 학년 동안 한 열다섯 개는 쓴 것 같아요.
음, 어, 몇 글, 몇 자예요?
네. 한 천오백 자 정도?
천오백 자짜리를?
천 자에서 천오백 자 사이?
음,
일단 레퍼런스 같은 거 하는 거는 정말 처음엔 많이 힘들고, 이제 수업으로 따지자면 솔직히 말해서 칼리지랑 유니랑 다 똑같거든요, 수업이.
음, 음,
근데 어, 괜찮아요. 다 여덟 과목을 듣는데 그중에 뭐 한 다섯 과목? 네 과목까지는 솔직히 좀 약간 거저받는 그냥 프레젠테이션 그룹으로 좀 잘 준비해가고, 근데 또 그룹이 또 중요한 게 친구들을 잘 만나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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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, 그치.
예. 그리고 수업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해부학.
아, 해부학. 다 해부학 얘기해요.
해부학은 진짜 힘들어요. 예.
예.
해부학 힘들고, 근데 에세이가 또 처음 학기 때 시작하는 에세이가 지금까지 과제 중에 전 최, 최고였어요.
음.
저는 한 이 주 밤을 샜거든요.
아.
그거 쓰느라고. 그리고 네, 근데 그것만 넘으면 괜찮아요.
음.
너무 레퍼런스 레자도 모르고 시작했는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설명해주고 따로 뭐 워크샵도 줌이나 이런 걸로 있고 해요.
음. 음. 음.
근데 어, 정말 열심히 하면은 당연히 다 할 수 있고요. 이제 저는 훨씬 수월하게 하고 학교에 관심이 없으면 모르는 친구들도 많아요.
그런 게 있는지도.
근데 네, 그러니까 오리엔테이션이나 이런 거 잘 듣고 이제 러닝 어드바이저 정말 좋거든요.
음. 음. 음, 음, 음.
그거 모르는 친구들 진짜 많아서 많이 알려줬는데, 그래서 거의 에세이 이제 다 마치고 due 전까지 예, 써놓고 그거를 항상 가서 다 예, 했었어요.
이미 다 써놓고 revise 받고.
그러니까 어, 왜냐면 십, 십오 분, 삼십 분 이렇게 스케줄하고 가도 그게 십오 분 만에 천오백 자를 다 볼 수 없고 그렇잖아요.
아, 뭐 너무 잘했네. 그렇죠.
그래서 그런 것도 약간 이제 제가 계획을 세우는 거죠. 어, 언제 안에 끝내서 러닝 어드바이저를 몇 번이나 만나서 어, 얼마나 체크를 해서 이 정도 완성도를 해서 내야겠다.
어. 음.
딱 입학할 때 이제 이 학년 때로 편하, 편입을 할 때 이제 칠이 필요하게 됐어요.
음.
each 칠이. 근데 제 성격상 저는 그 모든 수업과 each 칠을 준비를 일 년 안에 다 같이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입학을 반학기 미뤘고, 그래서 그 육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이제 육 점 오, 오버롤 육 점 오에서 칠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speaking이 정말 계속 육 점 오에서 머무르고 안 나와서 이제 피티이로 바꿨고, 아무래도 아이엘츠를 엄청 열심히 했기 때문에 피티이는 거의 한 달 만에 좋은 점수를 받아서 뭐 금방 이제 들어온 건데, 이제 일 학년 공부하면서 봤을 때 친구들이 이제 좀 안일하게 나중에 이제 삼 학기 때 들어가 이 학년 직전에 좀 준비 널널할 때 해보겠다 했는데, 삼 학기 때 솔직히 한 과목 두 과목만 들어도 힘들거든요. 똑같이. 네 과목은 정말 힘든 거고 한두 과목도 힘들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제 뭐 알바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근데 거기에 영어 공부하기까지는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미리 좀 어, 입학 전에 못 만들더라도 좀 꾸준히 계속 하는 거를 추천해요. 준비하실 거. 준비하실 거는 일단 영어. 네. 저도 지금 막 영어를 원어민처럼 하는 게 아니어서 실습 가고 하면은 환자나 뭐 간호사들이 하는 말 흘려 말하면 힘들고 계속 물어보고 해요. 그래서 진짜 영어는 뭐 간호사뿐만이 아니고 어떤 직업이든 잘하면 정말 좋은 거고, 그리고 근데 또 그렇다고 음, 아예 뭐 영어를 안 되시고 해도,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은, 저도 처음 호주 왔을 때 저는 호, 아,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를 정말 아예 안 했고요. <laughs> 네. 근데 뭐 쑥스럽지만 그래도 어차피 안 했던 건 안 한 거니까.
어, 음, 음, 음,
그런데 어, 이제 스물세 살 때부터 영어가 막 하고 싶고 이제 유학도 생각하게 돼서 그때부터 했거든요, 영어 공부를.
음,
전 스물세 살 직전에 애플도 어떻게 쓰는지 잘 몰랐어요.
음,
네, 그 정도로 영어를 못했는데 어, 이 년, 일 년, 일 년을 일도 다 그만두고 영어만 공부를 했어요.
음, 음, 어,
완전 밑바닥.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아무것도 모르고 하니까. 네. 근데 열심히 하면 돼요.
음.
그리고 네, 정말 많, 그리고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도 영어 정말 많이 는 것 같아요.
이 디플로마 하면서도, 하면서.
네, 네. 계속 듣고 쓰고, 네, 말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.
음, 그러니까 네, 영어하면 됩니다.
네, 그럼요. 그 영어만 되면 돼요. 네, 네.
진짜 좋은 얘기.
네. 님을 좀 전 제가 호주에 오고, 예, 오고 싶었을 때부터 이제 막 검색을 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유학이 늦춰졌잖아요.
대표님, 예, 예. 음, 음,
근데도 이제 계속 어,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고 하면 항상 잘 대답해 주셨고 또 상담 잘 해주셨고 어, 네, 그리고 이제 또 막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랑 아이엘츠 때문에 계속 막 중간에 뛰었을 때도 다른 뭐 어학원이나 이런 데도 잘 상담해 주셔서 전혀 문제 없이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.
음,
그래, 가끔씩 연락 뭐 잘 지내냐고 해주시는 것도 정말 감사해요.
음,
예, 예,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 고맙습니다. 오늘 도움, 도움 많이 됐습니다.
네, 네.
네, 고맙습니다. 네.